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이글스 조효라입니다. 소비자분들과 미팅을 하다 보면 어, 비타민 C가 피엠에 없어? 라는 질문을 꽤 받아요. 제가 아무래도 기본에 입각해서 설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놓치고 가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되어지고요. 많은 그만큼 소비자분들 입장에서는 대중적으로 먹고 있고 다 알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비타민 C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나라에도 건강방송이나 이런 데서 비타민 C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죠. 특히나 이왕재 박사님 같은 경우는 비타민 C 전도사로 유명하시고요. 그래서 이 메가도스법도 한참 유행을 했었어요. 일반 소비자분들은 메가도스라고 하면 남들보다 한 알만 더 먹어도 메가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메가도스법은 내가 어떤 증상이 있거나 질병이 있을 때 치료의 목적이나 완화되기 위한 목적으로 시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효과는 분명히 있는 분도 있고 어, 나타나지 않는 분도 계시겠죠. 때로는 같은 똑같은 방법을 실행을 했지만 어떤 분은 호전이 나오고요. 어떤 분은 부작용이 나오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차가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비타민 C에 대한 많은 논문이 있고 많은 박사님들이 계시지만 여전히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 소비자들은 어떻게 현명하게 드시는 게 좋을까? 그죠? 비타민 C 기본적인 효능에 대해서 알고 내가 조금 더 예방하는 목적으로 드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비타민 C는 비교적 안전한 비타민이에요. 왜냐하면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걸러져서 소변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좀 안전한 비타민에 속한다, 이 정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비타민 C가 하는 역할을 보면 콜라겐의 합성을 도와준대요. 우리 콜라겐이라는 건 어때요? 세포와 세포를 연결하는 조직 같은 거죠. 전신에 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콜라겐이 무너지면 몸에 질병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콜라겐을 합성시키는 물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비타민 C고요. 마찬가지예요. 철분도 지용성이기 때문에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는 것도 비타민 C의 역할이고요. 그 외에 우리가 광고에서 많이 보죠. 기미 주근깨에 비타민 C, 뭐 피로회복에 비타민 C 이런 말도 많이 하죠. 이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게 비타민 C고요.
세로토닌을 어, 생성하거나 도파민을 합성하거나 이런 것들의 호르몬에 또 작용을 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 외에도 또 우리 그 상처 회복 능력, 그리고 감기, 기관지, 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그래서 기초적인 효능들을 보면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다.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질병이 이미 일어나고 난 다음에 그것을 치료의 목적으로 한 가지만 계속해서 다른 게 채워지지 않는데 비타민 C만 간다면 과연 효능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지고요. 어, 피엠에서는 젤슈츠가 비타민 C가 작년 겨울쯤 출시가 되었어요. 한국에. 젤슈츠는요, 독일어로 젤이 세포, 슈츠가 보호, 세포를 보호하는 비타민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중에는 비타민C 단일 제제로 나온다면 이 젤슈츠 같은 경우는 비타민 A, C, E 그리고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는 어, 비타민 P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다른 거는 알겠는데 비타민 P 좀 생소하시죠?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고 해서 우리 감귤류의 하얀 껍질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P가 하는 역할은 뭘까? 어, 비타민 C의 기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젤슈츠는요, 비타민 C의 기능에 더해져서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점막을, 점막이 어디 있어요? 그죠? 입 안에 뭐 우리 모든 장기, 그죠? 그 피부, 혈관 속 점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다 보호해주는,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구내염이 많다든지, 그죠? 설염 뭐 이런 것들도 다 어, 포함이 되겠고요. 우리 이런 말씀 들어보셨어요? 음, 폐가 아프면 어, 대장이 아프대요. 폐하고 대장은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어, 한의학적으로 또 보면은 부부장기래요. 그렇기 때문에 같이 뗄래야 뗄 수가 없죠. 우리가 폐도 마찬가지지만 대장이 안 좋아지면 어때요? 피부염이 일어난다든지 아토피가 일어난다든지 그런 증상이 있을 수 있죠. 어, 유해산소로부터, 그죠? 그리고 우리가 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결국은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질병에 노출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완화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젤슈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어린아이들이 비타민C를 먹어내기가 쉽지 않죠. 보통은 사탕이나 젤리 형태, 그리고 알약을 삼키기도 힘들기도 하고요. 그럴 때 어린아이부터 노년층까지 정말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맛있는 비타민C 비타민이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알약으로 꾸준히 드셨던 분들의 문제성이 뭐가 있나. 분명히 그 시중에 파는 것들도 비타민C의 효과가 있어요. 있는데 어떤 게 문제냐. 장기 복용 시에는 음, 우리가 태블릿으로 알약을 만들려면 어때요?
그죠? 윤활제 같은 걸 바르게 되고 고정시키기 위해서 부형제를 쓰게 되죠. 천 밀리그램 한 알에 적어도 십 퍼센트, 백 밀리그램 정도는 화학 첨가물이 들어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어, 비타민C의 효과도 볼 수는 있지만 그 합성 첨가물이 내 속에 축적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보통은, 어, 박사님들이나 의사 선생님들도 알약 타입보다는 분말 타입이 낫다. 그렇지만 비타민C 같은 경우는, 음, 백 퍼센트 비타민C 같은 경우 하얀 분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먹었을 때도 바로 눕거나 이러면은 식도에 약간, 어, 상, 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먹고 바로 눕지 말아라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 젤슈츠는, 어, 물에다가 간편하게 타 마시는 타입이고요. 너무 시거나 하지 않고 정말 감귤 주스 맛이 나요. 그렇지만 설탕은 함유되어 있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부터 노년층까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비타민 중에 하나예요. 피엠 기본을 드신다면 어떤 곳에 섞어 드셔도 무난한 아이고요. 음, 내가 아직 비타민을 하나도 시작하지 않았어. 정말 부담 없이 시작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도 이 젤슈츠로 어, 시작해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저는 프리미엄 이글스 조효라였고요. 비타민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